마그네슘 흡수를 위한 발효 미네랄 소금. 흡수율을 높이는 최적의 선택. 우리 몸의 필수적인 미네랄 중 하나인 마그네슘은 다양한 생리작용을 담당한다. 하지만 마그네슘을 단순히 섭취한다고 해서 모두 흡수되는 것은 아니다. 이온화되지 않으면 체내에서 활용되지 못하고 배출되기 때문에 효과적인 섭취 방법이 중요하다. 마그네슘의 흡수와 이온화의 중요성. 마그네슘은 체내에서 신경 전달, 근육 수축, 혈압 조절 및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 그러나 대부분의 마그네슘 보충제는 흡수율이 낮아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특히 산화마그네슘과 같은 형태는 체내 흡수율이 4% 미만으로 매우 낮아 효과를 보기 어렵다. 우리 몸이 마그네슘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이온화가 필수적이다. 이온화란 미네랄이 물에 녹아 전하를 띠고 체내에서 쉽게 흡수되는 상태를 의미한다. 하지만 단순히 물에 타서 마신다고 해서 이온화가 되는 것은 아니다. 적절한 발효 과정이나 특정한 환경에서만 이온화가 촉진된다. 발효 미네랄 소금은 최적의 마그네슘 공급원. 일반적인 미네랄 소금은 미네랄이 풍부하지만 체내 흡수율이 낮아 제대로 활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발효 공법을 거친 미네랄 소금은 체내 흡수율이 극대화되어 그 효과가 뛰어나다. 천잠누룩 소금은 이러한 발효 공법을 적용하여 미네랄의 흡수를 최적화한 제품이다.